안녕하세요. 트럼프 대통령이 베네수엘라 이 마약 때문에 지금 퇴치 작전을 펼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베네수엘라 상공을 사실상 폐쇄한다, 이렇게 조치를 내렸습니다. 또 지상작전까지 예고하고 있는데요. 이 영상 끝까지 들어봐 주세요. 한국 언론이 잘 보도하지 않는 너무나 중요한 내용이 영상 마지막에 나와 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은 베네수엘라 상공 그리고 그 주변 공역을 사실상 정, 전면 폐쇄했다고 경계, 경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정권에 대해서 압박을 하고 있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소셜미디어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항공사, 조종사, 마약 밀매업자, 인신매매범 모두에게 베네수엘라 상공과 주변 공역을 전적으로 폐쇄된 것으로 생각하라. 이렇게 날렸습니다. 와, 베네수엘라에 대해서도 대해서 지상작전도 예고했다. 이런 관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 미국은 지난 수개월 동안 카리브 해에서, 해에서 마약을 밀수하는 이런 선박에 대해서 공습을 계속했죠. 그냥 배를 바다에서 폭파시켜 버렸습니다. 왜? 그 배가 항, 아, 그 배가 미국에 들어오면 엄청난 양의 약이 들어오는 거죠. 미국에서 이 약 때문에 죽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밀수를 완전히 막아버리겠다 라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씨아이에이의 베네수엘라 내 비밀 공작도 승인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우 가까운 시일 내에 베네수엘라 마약 밀매 혐의자들을 제압하기 위한 지상작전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베네수엘라 정부는 경고에 수용해서 운항을 중단한 여섯 개 주요 국제항공사의 사업권을 취소했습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집권 중인 마두로 대통령은 트럼프가 자신을 축출하려고 한다라고 하면서 베네수엘라 국민과 군대는 어떤 시도에도 맞서 싸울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처음에는 마약 밀수 단속 이걸로 시작을 했죠. 미군은 지난 구월 일에 중남미 주변 해역에서 마약 운반 선박으로 표적, 아, 지목된 표적에 대해서 최소 스무 차례 이상 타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지상전까지 나올 수 있다. 해상에 이어 공중전, 지상전까지 나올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트럼프 행정부는 마약 밀매 차단을 위해서 베네수엘라 인근 해역에 세계 최대 핵추진 항공모함 제랄드 포드를 배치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 뭐 씨엔엔 이런 데서도 트럼프 대통령의 이 마약 퇴치 작전은 자세히 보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자, 추수감사절을 맞은 트럼프 대통령이 세계 각지 미군과 화상으로 통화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해상뿐 아니라 지상에서도 베네수엘라의 이 약 밀매자들을 차단할 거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약 밀매뿐만이 아니고 실제로는 반미 좌파 성향인 마두로 정권 자체를 교체하고 교체하겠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좌파 정권 마두로 교체한다는 거죠. 너 나가라 라는 겁니다. 진짜 마두로 끌어내야 되는 시점입니다. 미국에서 가장 가까운 적국이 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베네수엘라 정말 기름량도 많고 이런 나라에서 이렇게 못 살 수가 있나요? 자, 트럼프 위협을 받는 베네수엘라 군대는요, 오합지졸에 낡아 빠진 무기밖에 없다고 합니다. 일반병 월급이 기본 생계비 오분의 일밖에 안 된대요. 한 달에 우리 돈으로 십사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베네수엘라 대다수 무기는 수십 년 묵은 러시아제 무기랍니다. 그래서 미군 공격을 받으면 흩어져서 장기 게릴라전으로 싸울 수밖에 없다 라고 하는 거죠. 와, 무기가 수십 년 묵은 러시아제 무기라는 거고, 일반 병사의 월급이 십사만 원이랍니다. 뭐 싸울 마음이라도 있겠습니까? 이 정도 되면? 그래서 언론들이 진짜 많이 보도하고 있는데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마두로와 전화통화했습니다. 전화통화했고 마두로에게 퇴진하라, 최후 통첩까지 보냈다고 합니다. 뉴욕 포스트가 이거 대대적으로 보도하고 있습니다. 뉴욕 포스트는 트럼프가 마두로에게 너 살고 싶으면, 그리고 너 가족들 살고 싶으면 베네수엘라를 떠나라, 이렇게 최후 통첩을 했다. 뉴욕 포스트 일면에 톱 기사로 나왔는데 이거 한국 언론은 별 보도를 안 합니다. 마두로 나가라는 겁니다. 베네수엘라에서. 자, 베네수엘라 정부는 트럼프의 발언을 식민주의적 위협이다 이러면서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데, 미국이 실제로 무력 개입을 감행하도 군사적으로 막아낼 거, 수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마두로는 자발적인 퇴진은 어려울 것이다, 이런 진단이 나옵니다. 마두로가 스스로 권력을 포기하기는 힘들 거다. 모든, 모든 독재자는 스스로 권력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권력을 내려놓는 순간 미국에 송환돼서 중형을 선고받을 위험이 곧바로 현실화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난해 베네수엘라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불거진 부정선거 논란으로 미국과 서방이 마두로를 합법적 지도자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은 마두로를 합법적 대통령으로 인정 안 합니다. 이게 팩트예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마두로가 권좌를 잃는 순간 곧바로 범죄 혐의로 단죄될 수 있다는 위기감이 뚜렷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두로 정권과 군부 엘리트들은 베네수엘라 체제가 붕괴되면 우리도 몰락할 수 있다, 이런 걸 공유하고 있죠. 그래서 내부적으로 마두로를 권좌에서 밀어낼 힘이 남아있지 않다는 겁니다. 미국은 오래전부터 마두로를 범죄 조직 태양의 카르텔 수장으로 지목해왔습니다. <laughs> 대통령을 범죄 카르텔 수장으로 딱 지목해온 미국입니다. 그리고 적법한 대통령 아니라고 이미 미국은 결론을 내린 상태입니다. 마두로는 사실 자격도 능력도 없는 뭐 대통령이다 이런 말 많이 나옵니다. 노조위원장 출신, 버스기사 출신, 뭐 이 직업 자체가 안 좋다 이런 뜻이 아니고 이 베네수엘라의 대통령이 되기에는 좀 너무 부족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와, 이 베네수엘라가 부정선거로 마두로 당선시켰다. 미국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두로를 적법한 대통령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자, 미국이 마두로 대통령 생일에 맞춰서 베네수엘라에 거액 현상금 전단을 살포합니다. 그래서 미군 항공기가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에 전단을 살포하는 심리전 한다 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전단에 뭐가 써있냐? 마두로 대통령의 체포와 혐의 입증을 도울 정보 제공자에게는 현상금 얼마인지 아세요? 칠백사십억 원을 지급한다. 이걸 합니다. 마두로 체포, 범죄 혐의 입증 하면 칠백사십억 원 제공한대요. 미국은 마두로를 적법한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 나가라. 베네수엘라에서 떠나라. 너가 살고 싶으면, 가족이 살고 싶으면 베네수엘라에서 떠나라. 라고 최후 통첩까지 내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광고를 그동안 직접적으로 안 한 거 아시죠? 몇 년 동안. 저한테 광고하겠다고 들어온 회사들이 한 백오십 개 정도 있었거든요. 주로 외국 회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번에 광고를 처음 하는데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제가 매일 먹고 있는 제품이라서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영상 나가고 나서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셨다라고 하는데요. 어, 구매를 하시면 저한테도 도움이 됩니다. 이 원더 프테로신, 이게 프테로신이라는 성분인데, 자, 이걸로 만든 제품인데, 이게 이제 고려대 의대, 어, 팀에서 만든 회사, 어, 회사에서 만든 건데요. 여기 보시면 Journal of Alzheimer's Disease 이런 세계적인 학술지에도 세 번이나 게재가 된 그런 논문을 바탕으로 해서 만든 제품이에요. 제가 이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보통 한 오천 보 걸으면 더 이상 못 걸었거든요. 그런데 이거 제가 매일매일 먹고 나서 거의 저는 한 일 년 가까이 먹고 있거든요. 어, 한 몇 달 지나고 나니까 걷는데 전혀 무리가 없어서 지금은 만 오천 보, 이만 보 걸어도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전 세계적으로 이걸 좀 알리고 싶어서요. Journal of Alzheimer's Disease, Nature, Nature Publishing Group, 어, Phytochemistry Letters 뭐 이런 데도 어, 게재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아마존, 이베이, 월마트 등에도 입점이 되어 있다. 그런데 몇 개 안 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아마존 health supplement 국내 제품은 세 개사 뿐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처음 광고하니까 좀 어색하긴 한데 이게 어 제가 먹어보니까 너무 신기해서 진짜 많은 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이게 어 세계적인 학술지 에스씨아이급의 논문이 나온 그걸 배경으로 만든 제품이고, 또 고려대 의대 어, 에서 연구를 해서 만든 제품이라서 저도 너무 신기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또 많은 분들이 좀 아셨으면 해서 제가 최초로 광고를 합니다. 그동안 광고를 전혀 안 해왔었는데요. 이렇게 광고를 하면 유튜브의 노란 딱지라든지 이런 데 별로 음, 구매, 구애를 받지 않고 저도 굉장히 자유롭게 좀 이렇게 영상을 만들 수 있어서 제가 그동안 노란 딱지 너무 많이 받아왔었죠. 헬스조선에도 났더라고요. 고사리 뿌리에 있는 프테로신이 뇌 건강에 도움 준다. 그래서 이 프테로신 에이비씨디는 치매 효과가 있고, 프테로신 N은 탈모, 프테로신 B는 연골재생과 관절통, 프테로신 A 비만과 당뇨, 이렇게 국내 저, 어, 국제 저명 학술지와 특허로 보고된다, 된 바 있다. 그래서 고대 의대팀에서 만든 지에이치팜이 이걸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구매 링크는 영상 밑에 고정 댓글에 링크가 걸려 있거든요. 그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매일 먹고 있는 거라서 저도 너무 신기해서 <laughs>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고, 특히 한국 제품이니까 이거 전 세계적으로 좀 알려줬으면 해서 제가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많이 성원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좀 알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감사합니다.